성공. 예, 이게 다 계획이었습니다. 는 무슨, 아, 되게 아프다. 무게가 감당을 못하네. 왔다 갔다 하겠죠? 이거까지 들면. 일단 다 챙기고, 이제, 자, 이제 정말로 다 쓸었죠? 정말로. 그리고 여기 보면은 알도 있습니다. 차루스 알. 캐실 분들은 캐세요. 저것도 아마 무슨 연금술 재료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연금술 쪽은 쥐약이라 연금술은 거의 안 해보긴 했는데, 상자, 골드, 석류석, 하급 물약까지 다 먹었다. 이제 한 군데를 못 가봤네. 총. 말씀, 총 말하면 한 군데를 못 가봤는데, 잠깐만요. 여기가 왜 길이 있니? 이렇게. 이렇게 길 있으면 꼭 궁금하잖아. 어디로 이어지나. 쪽으로 이어집니다. 왠지 모르겠지만. 오, 다이빙. 우와. 여기도 겁나 깊어요. 뭐 있을까 싶긴 한데, 어, 그런 거 없죠. 그럼 뭐 시체 있단 말도 있던데 여기서 그럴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물속에 오래 있으면은 그 아고니언인가? 그 도마뱀 종족 빼고 피 달아요. 어, 예. 우리 그래서 너무 오래 있으면 안 됩니다. 여기도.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건 뭐냐? 이 지형은 뭐야? 궁금하게 쓰리. 여기에 왜 이런 지형이 있냐? 이게 여, 여기도 와본 데인가? 아닌데 이렇게 낯선 구형이 있을 리가 없는데? 나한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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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길이구나. 한 마리 튀어나온 데가 여긴가 보네. 여기 상자. 맞다, 여기도 있었지, 상자가. 이런 데도 있죠? 이렇게 바로 폭포. 이렇게 흘러내려가면은, 예, 어우, 대두가 앞에 하나 있고, 여기도 아마 아이템들이 좀 숨어 있을 겁니다. 제 기억이 맞다면. 여기가 아마 거기죠? 아, 잠깐만, 잠깐만, 얘야, 잠깐만. 넌 아니지, 이거사. 넌, 넌 여기서 튀어나오면 안 되지. 극혐. 자기 나올 때를 모르죠, 지금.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데. 다행히 얘네는 물속에 잘 안 들어올라 그래요. 느려서 그런 건지, 기계라 그런 건지 뭐, 뭐 모르겠는데, 하여튼간. 그리고 이제 간식하고 진짜 점프해주면 되죠, 이렇게. 약간 지형적인 이점을 살려서 쏴주면 되겠네. 꼈네요. 다행히 꼈네. 이렇게 와주면 다시 올 겁니다, 이제. 얘네가 감지 능력이 싱, 어, 거의 심한급이라, 예, 잘 따라옵니다, 이렇게. 다시 이렇게 해주면 다시 오겠지, 이제.
이렇게 까다로운 친구죠. 어, 아직까지 제가 약해서 그래요. 와, 겁나 무서워. 칼질하는데. 칼질이 거의 뭐 섬뜩섬뜩하죠? 볼 때마다. 무기 근데 되게 간당간당하다. 어, 무기 삼백육까지 채웠네? 어, 화살이다. 아, 그리고 제가 지난 시간에 그 화살 반짝이는 모드 깔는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걸 못 찾았습니다. 분명히 예전에 한번 깔았던 것 같은데, 예, 깔았던 것 같아요. 그냥 기억입니다. 없습니다, 근데. 아, 이리로 이어지는구나, 이게. 아, 아, 잠긴 문이 있었다 그랬는데 이리로 이어지네요. 이 문이죠. 그 삐딱해가지고 안 열리는 문. 정확히 말하면 이걸로만 열립니다. 그래서 종종 많이 한 게 뭐 이제 뭐 티씨, 어, 티씨엘이었나? 잠깐만요. 티씨엘. 잠깐만, 티씨엘. 이게 이 약간 이 관통 모드거든요. 이렇게 관통하는 콘솔이 있습니다. 이걸로 많이들 먹는 편이에요. 저도 이걸로 많이 먹었었고 워낙에. 그러니까 굉장히 궁금하잖아요. 먹을 수 없는, 그러니까 분명히 어딘가로 이어진 거는 같은데 길을 못 찾겠어. 근데 먹고는 싶어. 그러면은 어떻게, 어, 어쩌야겠어요. 일단 해야지. 궁금할 때는 빨리 푸는 게 답입니다. 백날, 첫날, 예, 헤매봐야 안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설마 방패 이건 시할데 없으니까 좀 버리고, 엘프제 활 이거는 비싸니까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나중에 진짜 예 이렇게 하죠. 일단 됐다. 이렇게 하면 이제 진짜로 먹을 거 다 먹었습니다. 일단 어디로 이어지는지 한 번 더 볼게요. 이쪽으로 내려와서 이쪽 물 타고 오는데 중간에 길이 있다. 이거 외워놓으면 되겠네요. 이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쭉 가면 됩니다. 이렇게 쭉 흘러가면은 뭐 이제 물이 깊은 데도 아니고, 다시 또 흘러 내려가면 우와, 이제 후름라이드가 따로 없죠. 예, 그냥 똑같이 그냥 쭉 가면 됩니다. 이렇게 쭉 가주면 처음에 출발했던 그, 예, 카트리아였나? 하여튼 카, 카리트아? 하여튼 그 엔피씨가 죽어있던 그 위치가 여기 저기 위에요. 세 갈래 길 여기 있구나. 하여튼 이어져 있는 곳인데 내가 일로 왜 왔니? 아, 이거 찾으러 왔나 보다. 등불 좀 켜고 다니까 너무 안 보이긴 하죠. 등불이 내가 분명 먹었을 거니까 잠깐 보자. 이제 잡을 건 다 잡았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들고 다녀도 이제 위험하진 않을 겁니다. 물론 이거 뭐 칼모드 할 거 아니면은 이건 하시면 안 되고요. 당연히 칼모드랜다. 칼질 하실 거 아니면은 은신 플레이 하실 거면 절대 이거 하면 안 됩니다. 이거 하는 순간 은신이가 뭐가 다 풀려요.
<clears throat> 여기죠? 그리고 이제 유령님이 가셨기 때문에 예, 시체 보존은 남의 얘기죠? 설마 갑자기 옷 뺏겼다고 오지 않겠지? 일단 비싼 갑옷이라 놓고 가기가 좀 그래요. 이게 비싼 갑옷은 아깝지. 일단은 또 효율이 안 나오는 게 이거 트럭가죽 방어구 이거 하나 버려주면 음, 어, 어림없네. 대검 이것도 버리고 삼 더 버려야 되네. 삼. 음, 효율 안 나오는 게 금속 조각. 아, 됐다. 이렇게 하고, 근데 여기 또 먹을 거 있는데 여기 아래쪽에 이런 데가 있어요. 보시면 괴대를 줍니다. 또 이러면 또 버려야 되죠. 넌센스네. 가변 갈수록 이짜리 기어 기어 버리고 막대 하나 버리면 되겠다. 예. 굉장히 아깝긴 한데 아, 어차피 다 나중에 쓸데없는 것들이니까. 이제 다시 이제 본격 이제 진짜 나가겠습니다. 예, 진짜 나갈 거고요. 그리고서는 아깝잖아요, 사람 마음이라는 게. 자, 이제 또 <laughs> 진행 퀘스트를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인데, 이 모든 퀘스트가 다 좋은데 난이도가 너무 높아요. 제가 지금 이대로 가면은 백 퍼센트 마지막에 못 잡을 겁니다. 마지막 지역을 특히. 마지막에 진짜 우글우글하게 튀어나오는데 음, 동료 하나 섭외해야 되나? 감당이 안 될 텐데. 근데 문제는 음, 음. <coughs> 아이고, 살에 세게 왔네. 일단 횃불 좀 끄고 나왔으면은 할 일 다 했는데 횃불이 끝 됐다. 이제 잠깐 아까 살짝 보셨으면은 아셨을 수도 있는데, 이거 이거 말고 카트리아 일기, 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있습니다. 아큰담즈가 일 번이고 이 번이 부타젤이라고 해서 부타담즈 북쪽에 뭐 부타담즈는 아니라고 하죠. 어, 비슷한 장소인 것 같다라고 합니다. 일단 가야겠죠? 예, 부타담즈. 어, 하여튼 이쪽 어디에요? 하여튼 이, 이 근처 어디? 대충 이 맵 여기서는 항상 빠른 이동을 전 애용하는 편이긴 한데, 어, 특히 이번엔 더 애용할게요. 시간 자체가 무한하지가 않죠. 제가 뭐 이, 이것에만 하루에 한번, 어, 하루에 다섯 시간씩 쓸 수 있으면은 뭐 그냥 걸어 다닐게요 이렇게 할 텐데 그만큼은 아니거든요. 제가 또 이것저것 하면서 동시에 하는 거기 때문에 시간 효율을 위해서 약간 이렇게 빠른 이동 꼼수 좀 쓰겠습니다. 꼼수라 그래도 믿기 힘들지만, 어, 저를 놀라게 했던 스키버 아직도 잘 있네요. <clears throat> 그리고 스카이림은 이렇게 맵의 대충 방향과 이런 것들이 다 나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위에 건 모두 설치한 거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방향을 잃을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자유도가 굉장히 높아서 헤매는 맛도 좀 있고요. 어? 뭐 있다. 진짜? 쟤는, 쟤는 또 뭐야? 잠깐만, 니네 또 뭐야 갑자기? 호스원? 잠깐만 잠깐만, 니, 니네가 왜 여기 있어 이것들아?
아니, 포스원 지역이 나는데 그래도 너무 많잖아. 포스원 숫자 실화냐? 다행히 약하네. 실내 심장까지 잡았고, 그 다음에 이제 활대결이네요, 갑자기. 갑자기 활대결 실화냐? 예. 근데 예, 다행히 제가 명궁이네. 다행히 쟤는 내가 명궁이라 살았습니다. 예, 좀 내가 좀 쏘지. 근데 무게를 정리 안 했네. 그러고 보니까 이걸 깜빡했냐 어떡해? 버리기 아까운데. 어, 잠깐만요. 한번 정리 한번 하고 와야겠다. 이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다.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다 치고 일단 무게를 좀 많이 빼야 되는데, 어, 잠깐, 예, 잠깐 몸 좀 빌릴게. 잠깐 여기서 일단 좀 무거운 거 위주로 잠깐만 넣어 놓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런 것들. 아, 잠깐만 좀 팔고 올게요. 예, 어지간하면 그냥 해보려고 했는데 팔고 와야겠네. 이거 너무 많아가지고. 어디냐? 아, 여기 있다. 화이트런. 화이트런 쪽이 제 최고 애정하는 장사 장소이기 때문에 그리고 굉장히 맑고 쾌청하죠? 절대 패치 안 한 겁니다 이거. 어, 굉장히 어, 청명해요. 그러니까 왠지 좀 맑은 하늘이 떠온달까?
Ah, hel- hello, friend.
안 그래도 흐려가지고 그랬는데.
An archer, eh? I've got just what you need.
해나처럼 좋은 건 다 있다 그러죠? 가끔 여기서 괜찮은 아이템도 있으니까 가끔 볼 때마다 이렇게 한 번씩 읽, 봐주면 재미도 있어요 솔직히. 예. 한 팔 것들 위주로 봐야지. 노르딕 장갑 중갑은 지금 낄 게 아니니까 좀 팔게요 일단. 음, 가능하면 안 파는 성향이긴 한데 이 정도? 일단 이거 팔고 그 다음에 또 팔아야 될 게 옥제 둔 게 안 쓸 거니까 팔고, 창, 창 이거 화살이니까 내버려 놓고, 단검, 팔모, 활. 또 팔 거 없나? 왠지 더럽게 무거웠는데 이상하다. 딴 게 무겁나? 뭐지? 뭐 이렇게 무겁지 내가? 아, 이게 무겁구나. 아, 이, 이것들은 뽑아야지. 이것들은 뽑아야지. 내가 가서 또 뽑아야겠네. 생각해보니까. 아, 방심할 때가 아니었네. 그리고 화살은 아직 여유롭죠? 이것저것 다양하게 많이 음, 훔쳐놨기 때문에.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business.
그리고 저 안되면 여기서 음, 사면 됩니다.
I'm the commander of the guard here in Whiterun. My boys will keep you safe, don't you worry.
예, 부하들이 지켜준다는데
It's a nip in the air. Cold won't be good for my
저는 그 부하들의 화살을 훔칩니다. 네, 안되겠네.
never is.
Guards in Dragonsreach say you've aided the Jarl.
화살을 훔치는 맛이 있어요. 여긴 특히.
If you need potions, you should try Arcadia's Cauldron.
그리고 훔치는 맛이 있는 이유가 또
Filthy pig. By order of the Jarl, stop right there.
확률이 이렇죠? 어, 그렇습니다. 확률이 <laughs> 상당히 랜덤하기 때문에 봅니다, 진짜. 내가 저장 안 하긴 안, 안 했지, 내가. 저장, 저장을 내가 안 하긴 했는데 그래도
The guards in Dragonsreach say you've
생각보다 좀 낫다? 확률 자체가 구십구 퍼센트?
You live by order of the Jarl, stop.
아니, 돈은 걸린다고? 화살은 안 걸리고? 기적의 논리네 진짜. 됐다. 소매치기 이십. 예. 소매치기 선호하는 건 아닌데, 예, 뭐 재밌으니까. 아, 그쵸?
Let me guess.
그래.
Someone stole your
이렇게 낫니 이거.
scroll.
일단 화살이 항상 부족할 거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좀 찾아야 됩니다. 아, 뭐 하여튼 그래요. 여기서 또 이제 집 살려면은 돈 필요한데 사십칠 퍼센트? 너무 낮다. 안돼. 사십칠 퍼센트? 좀 낮네 확률이. 예, 왜 이렇게 확률이 낮죠?
Everything all right?
아직 레벨이 낮아서 그런가? 잠깐만요. 어쨌든간 계속해서 이걸로 수급을 해야 되니까 소매치기 좀 좀만 볼게요. 소매치기 쪽이 여기 있다. 확률 이십 퍼센트. 무게한도 늘어나죠 이게? 이게 한도, 어, 돈도 발생하는 것, 돈도 좋은데 일단 이거 두 개는 찍어야겠네. 예, 일단 사십 퍼센트 올렸죠? 이런 식으로 확률은 조작이 가능합니다. 예, 좀 귀찮아서 그렇지. 아, 오늘도 멍멍이들이 여기를 잘 지키고 있죠? 허스키. 근데, 근데 여전히 아마 이거 몬스터 추가 모드에 추가 딸려온 걸로 알고 있는데,
I envy you the chance to see this dragon up close.
예, 여기서 좀 뽑아낼 겁니다. 이런 것들. 왜냐면 무게가 무겁죠? 쓸데없이. 냉기 피해 배웠고, 공술은 아니고, 잠금 해제는 이것도 뽑, 이것도 뽑아놔야겠다.
Come to Dragon's Reach to discuss the ongoing
어차피 똑같을 거니까.
hostilities.
마법 정도 똑같죠? 별 차이 없고, 소매치기는 내버려두고, 변화 마법도 뽑아놓고, 엘레멘탈 링도 무게 차지하니까 뽑아놓고, 최하급 신성과 최하급 체력 증가까지 뽑아내면 되겠네.
The rest warrior.
이거랑 이거랑 이거 세 가지는 지금 쓰고 있으니까 안되고, 이렇게 뽑으면은 여기 이렇게 생깁니다.
It seems this damnable conflict has claimed everyone's passions and me, I prefer my books, my spells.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생겨요. 어, 이제 이런 식으로 늘려가지고 나중에 써주면 됩니다. 네, 이렇게 되면 또 무게가 조금 줄었겠지? 사백십까지 늘었고, 백